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호세아의 글에도 이르기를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라 부르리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또 이사야가 이스라엘에 관하여 외치되 이스라엘 자손들의 수가 비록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구원을 받으리니 주께서 땅 위에서 그 말씀을 이루고 속히 시행하시리라 하셨느니라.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한 바 만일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이 되고 고모라와 같이 되었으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 사도 바울은 호세아 선지자를 먼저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오늘 호세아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제가 준비했는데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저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내용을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호세아의 세 자녀의 이름이 어떤 의미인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의 이름은 이스르엘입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흩으신다, 흩으신다 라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백성을 흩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가 그 속에 담겨져 있고, 실제로 당시에서 어떻게 가나안에서 북이스라엘에서 흩어진 이 민족들이 이방 곳곳에 흩어졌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로루하마입니다. 그 의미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 못할 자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복되는 이스라엘의 죄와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은 더 이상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시겠다라고 그렇게 선언하신 것입니다. 셋째, 로암미는 내 백성이 아니다. 암미가 백성이고 로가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완전히 관계가 단절된 것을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호세아의 자녀들을 통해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흩으실 것이고 이제 더 이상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실 것이며 심지어 이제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호세아서 전체가 그것만 가르치고 있냐? 그것은 아니죠. 하나님은 늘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것이 호세아서입니다. 그러한 핵심 구절이 바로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이 장 이십삼 절이고 그것을 바울이 인용한 것이죠. 흩으시겠다고 하셨지만 다시 하나님은 저들을 이 땅에 심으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던 자 로루하마를 긍휼히 여기시다라고 루하마라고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아니었던 자 로암미에게 다시 내 백성이라 암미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그것을 넘어 다시 자녀로 부름 받은 것입니다. 호세아서 일 장 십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대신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할지라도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부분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실은 긍휼히 여길 수 없는 대상이 이제 더 이상 나의 백성이 될 수 없는 이 대상이 바로 이제 다시금 자녀로 삼으시겠다라는 그러한 하나님의 선언인 것입니다.
이 호세아의 본문을 바울은 더 넓은 의미로 해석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이들, 바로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고, 사랑하지 아니했던 이들도 사랑하시겠다고, 심지어 이방인들 역시 당신의 자녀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할 존재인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었던 존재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없는 존재인 내가 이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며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 은혜이겠습니까? 만약 유대인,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이 말씀을 들었다면 뭐 이 정도는 이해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수적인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이 말씀도 참 받아들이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에서는 조금 발끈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이제 이사야서를 인용합니다. 이사야서 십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그리고 일 절, 일 장 구 절 말씀을 인용하여 남은 자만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도 여러분 전부가 아니라 그 중에 일부분만, 극소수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앞에서 호세아서를 인용한 것과 이어서 붙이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이방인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진짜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일부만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부분을 가볍게 읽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바울의 이 이야기는 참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그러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에서 첫째 형이 돌아온 동생을 쉽게 받아들이나요? 그렇지 않죠. 아버지에게 원망하지 않습니까? 딱 그런 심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가 간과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행해졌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남은 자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구원을 허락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의로운 일을 했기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구 절 말씀과 같이 만약 남겨두지 않았더라면 전부가 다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의로운 자였고 하나님이 어떤 이들을 구원하시고 또 어떤 이들은 구원하지 않았다면 문제가 있겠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의롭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범죄한 상태였습니다. 모두가 다 죽어 마땅한 상태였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아마 유대인들은 이렇게 질문했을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냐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분명 이런 이유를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을 우리만큼 잘 지키고 있는 민족이 어디에 있다고, 우리가 구원을 받지 못하면 누가 구원을 받겠냐고 말입니다. 그러나 바울 사도는 삼십일 절 이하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로마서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죠. 왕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다라고 말입니다. 아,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의의, 아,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말입니다. 앞서 바울은 계속해서 율법으로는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이야기했습니다. 여러 가지 근거를 들어 율법의, 율법이 문제는 아니지만 불완전한 인간이 그 율법을 완전하게 지킬 수는 없다는 것이지요. 그렇게 삼십 절 말씀과 같이 의를 따르지 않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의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의는 나의 의가 아닌 믿음에서 난 의입니다. 이 믿음에서 난 의는 내가 믿었기 때문에 그 공로를 인정받아서 된 것이 아니지요. 그 믿음 또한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믿음의 의는 은혜로밖에 설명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결국 내 의를 주장하며 율법을 지키는 일 혹은 선한 일을 하는 행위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의 공로로 우리는 그 은혜에 힘입어 구원함을 얻은 것이지요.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공로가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하려는 사람들에게는 부딪힐 돌이 된다라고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바울이 처음 언급한 내용은 아닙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이사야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예언한 내용입니다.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팔 장 십사 절입니다. 그가 성소가 되시리, 되, 아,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여기서 부딪힐 돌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 동일한 이사야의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건축자의 버린 돌, 그 모퉁이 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 돌은 보배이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베드로 사도는 동일한 본문을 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내 의를 주장하는 이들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피 흘림이 은혜가 되지 않는 것이죠. 보배가 아니라 부딪힐 돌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선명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은 이방인들도 당신의 백성으로 부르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유대인들 중에는 남은 자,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전체가 아니라 소수만 하나님께서 구원을 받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매우 분명합니다. 믿음에서 난 의를 의지하지 않고 율법에서 난 의를 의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된 백성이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남은 자만 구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남은 자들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전적으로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택받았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에 은혜를 의지하지 않는 모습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입으로는 믿음으로 구원 얻음을 이야기하지만 때때로 나의 의를 강조할 때가 있는 것이죠. 헌신과 봉사를 하면서 내 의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나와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정죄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믿음 생활을 하지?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하지? 라고 말입니다. 만약 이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이야기하며 그 율법의 의를 붙잡았던 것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늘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잘나서 다른 사람보다 나아서 선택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누군가는 조금 더 나은 의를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께서 남은 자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들 모두에게는 죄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남은 자를 선택하신 것은 모두가 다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우리도 역시 남은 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남은 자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구절이죠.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으로, 사랑하지 아니한 자를 사랑한 자로 부르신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고 먼저 부르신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더 나아서, 우리가 무언가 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은혜를 먼저 허락하신 것입니다. 남은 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아름다운 덕을 우리가 선포하게 하려고, 우리 입으로 그리고 우리의 삶으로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나 결코 나는 너보다 나은 삶을 살고 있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덕을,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앞서 고백한 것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주님의 은혜를 놀라워하며 그 은혜에 힘입어 복음을 선포할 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선포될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놓지 않고 살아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죽어 마땅한 우리를 선택하셔서 남은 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공로는 하나도 없음을 다시 한 번 더 이 새벽에 깨닫게 하신 그 은혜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먼저 부르신 그 이유를 베드로 사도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들을 선포하며 이웃들에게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품어주시고 그들을 강건케 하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이전보다 더 아름다운 일에 사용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술을 앞둔 우리 목사님 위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수술을 준비하고 있는 모든 스태프들과 의사들과 간호사들 위해 하나님의 은혜 위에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한 날도 온전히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하나님의 은혜만 기억하게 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